안녕하세요. 기풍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민등록번호를 이용해서 성별을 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민등록번호 보면 1900년도에 태어나신 사람은 1900년도에 태어난 사람들은 자, 여덟 번째 한 글자가 1이면은 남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한 글자가 1이면 남자고 2면 여자입니다. 그리고 2000년도 이후에 태어난 사람은 여덟 번째 한 글자가 3이면 여자이고 4면은 남자예요. 자, 요것을 이용해서 성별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면서 성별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1에서 주민등록번호를 이용해서 성별을 표시하시오 했네요. choose 함수와 mid 함수를 사용하네요. 자, 함수 분석부터 한번 해볼까요? 는 choose 가로 열고 k. 자, 첫 번째 가로 안에 있는 걸 우리가 인수라 그래요. 그렇죠? 이건 choose는 함수지만 가로 안에 있는 것을 인수라 그럽니다. 자, 그 첫 번째 인수가 k, 즉 숫자로 돼 있어요. 숫자. 자, 그 두 번째 인수부터는 값이 나옵니다. 값 1, 값 2, 쉼표, 값 3. 자, 이렇게 나와요. K가 1이면 값 1이 선택되고, K가 2면 값 2가 선택되고, K가 3이면 값 3이 선택됩니다. 즉, K가 1이면 두 번째 있는 인수가 선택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두 번째 있는 값이 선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K가 2면은 세 번째 있는 인수가 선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K 값에 의해서 뒤에 값들이 선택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는 choose 가로 열고 자, 2 쉼표 금, 은, 동. 그럼 이건 뭐가 나와요? 이 값은 뭐가 나오겠어요? 은이 나오겠죠. 그렇죠? 은. 왜? K가 2니까 두 번째 있는 인수의 값이 선택이 되는 겁니다. 자, mid 함수 볼까요? 는 mid. mid는 문자열 함수예요. 그렇죠? mid. 문자, 어떤 문자에서 쉼표, 시작 위치에서 쉼표, K번째까지 추출할 수 있어요. 시작 위치에서 K번째까지 추출할 수 있는 것을 우린 mid 함수라 그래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는 mid 가로 열고 이렇게 못생긴 기풍쌤 이렇게 있어요. 그럼 내가 여기서 기풍만 추출하고 싶다. 그러면은 4 쉼표 2 쓰면 돼요. 즉 네 번째에서부터 시작해서 두 글자를 추출해줘라 이런 뜻이에요. 문자를 시작 위치에서 K번째까지 추출해줘라 이런 뜻입니다. K는 제가 앞으로 K라고 쓰는 것은 그 안엔 모두 숫자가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에서부터 시작해서 두 글자니까 요 값은 기풍이 추출돼요.
자, 그럼 우리는 주민등록번호에서 여덟 번째 한 글자를 미드 함수를 통해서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는 미드 가로 열고, 자, 주민등록번호 찍고 쉼표 8 쉼표 1. 이건 뭐 여덟 번째에서 한 글자를 추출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럼 뭐 이건 2가 나오겠네요. 그쵸? 엔터 드래그, 그쵸? 그럼 아, 미드 함수를 통해서 여덟 번째 한 글자가 추출됐어. 그럼 여덟 번째 한 글자가 1이면 남자, 2면 여자, 3이면 남자, 4면 여자가 되겠죠? 그럼 이건 choose 함수를 통해서 나타내 줄 수가 있어요. 그쵸? choose 가로 열고, 그러면 미드 함수는 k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쵸? 요 값이 미드 함수를 통해서 나온 값이 1이면 뭐가 되는 거예요? 남자가 나타나게 하고, 2면은 여자가 나타나게 하고, 3이면 남자가 나타나게 하고, 4면 여자가 나타나게 합니다. 자, 문자니까 다 쌍따옴표 해주셔야 돼요. 자, 엔터. 자동 채우기. 네, 됐네요. 네. 또. 자, 이번 시간에는 주민등록번호를 이용해서 성별을 한번 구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